아니, 봐라. 그래도 나사로의 부활을 목격했다면, 심지어 반대, 예수님을 반대하던 사람들도 죽은 자가 시신 썩는 냄새가 났던 그 사람이 살아나는 거 보면은 펄쩍펄쩍 뛰면서 기뻐하면서 예수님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보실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지만 여러분, 사람들은 진리를 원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여러분 이익입니다. 이익을 원해요. 자신들의 종교 기득권과 자기의 자리와 자기의 이익이 보장되고 지켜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난 것은 그건 두 번째, 세 번째 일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익이죠. 사람들은 진리를 원하지 않습니다. 이익을 원해요. 정의를 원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이익, 곧 돈을 원해요. 부활이요? 사람들은 부활을 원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원하는 건 이익이고 돈이에요. 자기의 명예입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쾌락이든 그런 것들을 원해요. 여러분, 사람들이 부활을 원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우리 자신에게도 물어봐야 돼요. 나는 정말 예수 믿고 부활, 그 길을 원하는가? 아니면 예수 믿고 이익, 이것을 원하는가? 물어보셔야 돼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다? 근데 왜 이 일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불편하죠? 자기들이 이제 밀려나야 되거든요. 대제사장의 그 역할도 가짜라는 것, 종교 지도자들이 해왔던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이게 드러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했던 것은 불가피했던 거죠. 어느 면에서 이해되는 면이 있죠. 사람들은 진리와 부활 이런 것들을 원하지 않아요. 이익을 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분명하게 물어봐야 돼요. 내가 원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 예수 믿고 부활하는 그 놀라운 영원한 세상, 영원한 세계, 예수님이 부르시는 그곳인가? 아니면 이익인가? 돈인가? 물론 여러분, 이익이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질문인 거예요. 썩고 없어질 것을 나는 가장 추구하고 있는가? 아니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영원한 그것을 나는 바라보고 있는가? 나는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가? 이것을 분명하게 하셔야 된다는 거죠.